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싱가포르에서 자산관리사로 활동하고 있는 신윤희입니다. 싱가포르에 온 지는 10년이 넘었고요. 싱가포르의 남편과 사랑하는 자녀와 함께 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10년 전이면 되게 오래됐는데 처음에 싱가포르 어떻게 오시게 됐어요?
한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약 5년 정도 회사 생활을 했습니다. 예, 5년 동안 하면서 이게 수입이 있으니까 그 해외 여행을 하잖아요. 그래서 아시아 나라 쪽 여러 번 이렇게 여행을 할 기회가 있었어요. 혼자서. 싱가포르가 그 중에서도 가장 마음에 들었던 나라였던 것 같아요. 다양한 문화, 다양한 음식, 다양한 사람들, 생각들 이런 게 너무 매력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우선 무작정 왔어요. 무작정 와서
그렇게 충동적으로 오게 됐다고요? <laughs>
충동적인 생각이었는데 <laughs> 처음에는 왔을 때는 아무래도 여기에서 어떻게 일을 구해야 될지 모르고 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무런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아무래도 의사소통을 잘 해야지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그 어학연수죠.
오,
어학연수를 시작을 했어요. 관련된 기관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하고 우선은 직장을 찾았습니다.
몇 달 정도 공부하셨어요, 그럼?
근데 저는 운이 좋게도 두 달도 안 됐던 것 같아요.
오,
예. 제가 두 달도 안 돼서 싱가포르에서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가 한국에서 했던 일이랑 연계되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아, 한국에서 만약에 내가 대학을 졸업하고 바로 왔었으면은 아마 쉽지는 않았겠구나, 직장 생활을.
음, 그럴 수 있을 것, 예.
근데 한국에서 했던 그런 경력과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좀 도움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무슨, <laughs>
아, 저는 <laughs> 정말 홍보 관련된, 예, 홍보 영업 마케팅 이쪽 관련된 일을 했었습니다.
아, 홍보. 여기서 공부하고 취업을 하신 것도 처음에는 그쪽이셨네요. 처음부터 자산관리사가 아니라.
맞습니다. 자산관리사 업무는 일을 하면서 중간에 예, 변경을 한 거고요. 싱가포르 정부에서 공부해야 되는 게 자격증이 있어요. 자산관리사가 되기 위해서 뭐 투자 관련된 공부도 하시고 자격증 공부도 하시고 하신 다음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팁을 드리자면 컨설팅 업무를 하는데 또 프리랜서로 일을 하고 있어요.
오,
매달 월급이 따박따박따박따박 나오는 직장이랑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좀 커미션 베이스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제가 일을 안 한다 하면은 월급이 없어요. 또 그래서 영업이랑 마케팅이 아주 중요합니다.
아,
그래서 초반에 저는 일을 시작하고 나서 한 6개월 정도는 거의 인컴이 없다고 해도 그러니까 그 정도 각오를 하고 시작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서포트를 해주는 또 분이 있었고 남편이요.
남편이요?
<laughs> 그리고 제가 또 직장 생활 하면서 그 전에 또 savings한 돈이 많이 있었고 하다 보니까 시작을 할 수 있었는데
부러워, 부러워. 기본 salary가 아예 없어요?
기본 salary가 있는 것도 있어요. 조건에 따라 달라요. 근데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저는 기본 salary가 없는 걸로 선택을 했습니다.
많이 벌고 싶어서.
그러면은 좀 커미션이 좀 높고 기본 salary가 있으면은 커미션이 없고 근데 그거는 선택 나름이긴 하지만
만족하시는지 이 직업에 대해서.
네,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주 쉬운 직업은 아닌 것 같아요. 공부도 정말 많이 해야 되고 또 계속 업데이트되고 변화되고 변경되고 이런 게 많기 때문에 바쁩니다. 예, 바쁘고 할 일도 많고 예, 미팅도 많고.
근데 왜 만족스러워요?
근데 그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어떤 분의 전반적인 현재 상황을 듣고 그다음에 그분이 어떤 점이 필요한지, 그분한테 어떤 점이 부족한지, 어떤 점을 채워주면은 도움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거를 안내를 해드릴 수가 있고 가이드를 해드릴 수가 있고 또 거기에서 또 감사함을 느끼는 분들이 많고 그러면서 또 저도 돈도 벌고 또 보람도 느끼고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일을 열심히 했다고 했을 때 보통 한 달에 몇 명 정도 클라이언트 만나요?
열심히 했을 때 지금 클라이언트를 한 분 한 분 만나는 것보다 가족 단위로 만나는 게 제일 <laughs> 제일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크게. 그러면 여기 처음에 오셔가지고 다른 업무를 하셨는데 어떻게 이 자산관리사에 대한 직업을 접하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우선 기본적으로 재테크라고 하죠. 돈에 대한 관심이 아주 많았어요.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잘 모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돈을 더 잘 벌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돈을 더 잘 활용할 수 있을까? 누구나 뭐 관심이 있는 분야긴 한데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었어요. 관심이 많았고 성향상 또 사업에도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관심 있는 분야로 또 관심 있는 사업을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던 찰나, 예, 아시는 지인이 또 관련된 일을 추천을 해줘서 예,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공부는 얼마 정도 하셨어요?
공부는 영어 실력 나름인 것 같습니다. <laughs> 싱가포리안이든 아니면 저같이 한국 사람이든 아니면 다른 나라 사람이든 다 똑같은 시험을 보잖아요. 근데 영어를 잘하시는 분은 잘하시고 또 열심히 하시고 부지런히 하시고 쉬지 않고 공부하시면은 예, 빠르게 또 자격증을 딸 수가 있고 그게 아니고 조금 공부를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린다. 그리고 한두 달 이렇게 시간을 낼 수가 없는 상황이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이렇게 하시면 아무래도 좀 delay가 되시겠죠. 그래서 그거는 개인적인 상황에 따라 좀 달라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열심히 공부하시고 자격증을 따고 이 자산관리사를 뽑는 회사 이 포지션에 지원을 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자격증을 따고 그다음에 지원을 하고 그다음에 회사에서 교육을 받고 그다음에 바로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보람을 느끼고 좋은 순간도 많지만 정말 힘들었던 순간도 있는지 궁금해요.
매 순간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분들의 상황이 똑같은 회사에 다니고 비슷한 연봉을 받고 비슷한 직종에 있으신 분이라도 매 분의 상황이 정말 다르기 때문에 가정적인 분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뒷받침되는 상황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걸로 이분한테 어떤 플랜이 베스트일까 그런 걸 고민하고 이게 최선일까 뭐 다시 나한테 물어보고 공유하고 이런 과정이 아주 쉽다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번 고민을 하게 되고 공부를 하게 되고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싱가포르에 처음 와가지고 저금을 하려고 은행에 갔어요. 근데 은행에 딱히 저금 상품이 없더라고요. 제가 본 이 정보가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어요. 예, 십몇 년 전에 와서 싱가포르에서 savings를 시작하기 위해서 은행에 가서 저 적금 상품 savings plan을 들고 싶습니다 했는데 은행에서는 적금 상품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은행이랑 그 연계 맺은 보험사에서 있는데 보험사에 savings plan을 주면서 싱가포르에서는 이거밖에 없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을 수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모든 은행을 다 들려봤습니다. 근데 그 말이 맞았어요. 그 처음에 은행원이 했던 말이 맞았고 시스템이 이렇게 한국이랑 다르구나라는 걸 우선 느꼈죠.
그래서 보통 2년, 3년, 10년 이렇게 하면 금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평균 궁금해요.
네. 금리는 10년 기준으로 우선 말씀을 드리면은 원금 보장되고 3%대라고 3% 플러스 마이너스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즘에 특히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수시 입출금 통장 같은 경우는 금리가 0.05% 물가 상승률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보신다면은 아무래도 물가 상승률 이하로 은행에 오랫동안 놔두시면은 마이너스겠죠. 좀 손해겠죠. 그래서 내 돈을 좀 불릴지 더 축적을 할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러면 지금 싱가포르에서 10년 넘게 거주를 하시고 자산관리사로 일을 하고 계시는데 여기 한국인도 많이 나와 있잖아요. 저처럼 이렇게 일하는 젊은 친구들을 많이 봐오셨을 텐데 혹시 이런 친구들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 하는 게 있을까요?
본인이 하는 일 책임감 있게 열심히 하시고 자기 개발도 조금 하시고 그다음에 재밌게 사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예, 즐겁게 사는 거.
오, saving 덜해도요?
그쵸. Savings는 제가 하는 일인 거고, savings가 또 모든 인생의 전부는 아니기 때문에 우선은 본인이 행복하고 잘 살고 보람 있고 하는 게 savings 하는 것보다는 더 중요하죠. 뭘, <laughs> 아, 당연한 얘기를.
아, 저는 아니, 제가 예상했던 대답은 우리 젊은이들 노는 것도 좋지만 조금 더 saving 합시다, 저금합시다, 요럴 줄 알았는데 오히려 다르게 말씀을 하셔서 되게 놀랐어요. 예. 양심적인 자산관리사.
근데 이거 사실인데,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즐겁게 사는 게 스트레스 없이, 스트레스 없을 수는 없겠지만,
스트레스 거의 없어요, 저는. 행복해.
진짜로?
응.
아, 그 비결 좀 알려주세요.
진짜네.
스트레스 없이, 거의 없이 사는 방법.
아,
아, 웬만한 직장인들은 다 있을 텐데, 살면서 없을 수가 없을 텐데, 거의 없는 방법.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생각이 많지 않아요. 스트레스 있는 상황을 잘 안 만드는 것 같기도 해요. 만나면 피곤한 사람들 안 만나고. <laughs> 하기 싫은 일 안 하는데 해야만 하는 거면 또 즐겁게 하고.
음,
예. 회사도 최대한 좀 재밌게 다니려고 노력을 하고. 예. 살려고 돈 버는데 좀 제가 마음이 기쁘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나 싶더라고요. 예. 그래서 좀 그런 생각이 많이 없어서 스트레스를 <laughs> 덜 받는 것 같기도 해요. 예.
제가 하나 뭐 첨가를 하자면 그냥 제가 40대 초반이거든요. 40대로 살아봤을 때 생각을 아주 많이 안 하고 셀리님처럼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정말로.
오, 그래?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쭉 이렇게 살게요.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이 자산관리사는 계속 쭉 하실 계획이신 거죠?
죽을 때까지 제가 <laughs> 은퇴의 나이가 없거든요. 자산관리사는. 쭉 싱가포르 남편이 있고 싱가포르 자녀가 있기 때문에 싱가포르에서 계속 뼈를 묻어서 <laughs> 뼈를 묻고 살 예정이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계속 할 예정입니다.
좋아요. 혹시 자주 받는 질문이 있을까요?
가장 자주 받는 질문 중에 하나는 가장 좋은 재테크 방법이 무엇이에요? 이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해요. 예.
근데 가장 좋은 재테크 방법이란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이분한테는 A라는 플랜이 가장 좋은 베스트 플랜이었다면 다른 분한테는 A가 가장 좋은 플랜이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예, 근데 그런 질문을 가장 많이 받습니다.
오, 그럴 수
최고의 재테크 방법이 무엇이에요? 이런 그럼 우선 제가 여러 가지 질문을 합니다.
해주세요.
인컴 하시는 일, 싱가포르에서 얼마나 거주하셨고 얼마나 거주하실 예정이고 spending은 어떻게 하고 계시고 라이프스타일은 어떻게 되시고 향후에 어떤 라이프스타일을 원하시고 지금 하시는 일을 한 언제쯤까지 하실 예정이고.
탈탈 털리는 기분인데요.
노후는 어떻게 생활하고 계실지, 현재 라이프스타일이랑 은퇴하시고 나서 라이프스타일이랑 동일하게 사시고 싶으신지 아니면 어떤 변화를 입고 싶으신지, 취미는 어떤 거 갖고 있고 이런 걸
전반적으로 상담을 한 다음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SRS라고 싱가포르 그 플랜인데 세금 혜택을 받으면서 또 노후에 노후 자금을 쓸 수 있는 그런 플랜입니다. 모든 플랜이 완벽한 플랜은 없어요. 예, 좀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는데 SRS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중간에 그걸 해지하게 됐을 때 일정 기간 안에 페널티가 있는지 없는지, 페널티가 있다면 어느 정도 있는지, 그리고 어떤 혜택이 있는지, 어느 정도 세금 감면이 있는지 이거에 대해서.
가끔씩은 잘 모르고 그냥 SRS 좋다고 해서 SRS 가입하려고요. 이거 가입하려고, 이 플랜 가입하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근데 그것도 SRS도 달라요. 현재 인컴에 따라 다르고 그다음에 싱가포르에 어느 정도 거주하실지 그 비자에 따라 다르고 하기 때문에 100% 모든 분한테 SRS 안 하면 손해라고는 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SRS 같은 경우는 여기 외국인 EP, SP, WP, DP 뭐 이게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예, 금액 같은 경우는 올해 기준으로 보면은 비자를 갖고 계신 분은 외국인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외국인 기준으로는 35,700불 매년 하실 수가 있고 최대.
최대요?
그다음에 그 Singaporean이랑 영주권자는 15,300불까지 1년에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시면은 다음 연도에 세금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고 그 savings한 금액은 나중에 노후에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외국인은 최소 10년 동안 보유를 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Singaporean이랑 영주권자는 62세, 현재는 62세입니다.
지금 제가 그 SRS를 하면 세금 감면 혜택을 받으면서 10년 동안만 그 돈을 묵혀두면 나중에 그 돈을 다시 찾는 거예요?
맞아요. 찾을 때 근데 또 tax를 일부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그 찾을 당시에 외국인 기준 찾을 당시에 비자가 어떻게 되는지 싱가포르에서 거주하고 있는지 싱가포르에 거주하고 있지 않은지에 따라서 좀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정확하게 인지를 하고 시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왜 영주권자가 더 적어요? 영주권자.
영주권자는 CPF를 내기 때문에 더 적습니다. 근데 외국인들은 CPF를 내지 않기 때문에 contribution 하지 않기 때문에 그만큼 금액이 또 높은 거고.
회사에서 월급 받으면 외국인은 회사에서 명시한 그대로 받는데 여기 Singaporean이나 여기 영주권자들은 CPF라고 연금을 제하고 받더라고요. 그쵸? 예. 제가 궁금한 점은 몇 퍼센트 CPF로 그 연금으로 떼가는지, 그리고 만약에 CPF를 내고 있었는데 싱가포르를 떠나게 됐다면 그 돈을 돌려받을 수 있는지 궁금해요.
네, CPF 그 contribution 금액은 나이에 따라 다릅니다. 제가 표를 보내드릴게요. 표 여기 있습니다. 예, 표에 따라서 예, 뭐 젊은 사람들 기준, 저희 기준으로는 20%를 납입을 하고 나이가 들수록 또 금액이 작아지고요. 영주권을 포기하고 나가실 때는 네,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오, 그래요?
네. 그 대신에 한번 영주권자를 신청을 하셨다가 해지를 하게 되면은 불이익은 아닌데 다시 영주권 신청을 못할 어려움이 있죠.
어려움이.
어려움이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SRS를 해지할 당시, 외국인으로서 해지할 당시 싱가포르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183일 이상 거주를 하고 있을 경우에는 withholding tax를 내셔야 돼서 그런 점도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영주권자고 Singaporean이라면은 저는 추천을 합니다. SRS를. 왜냐면 여기서 쭉 사실 거고 여기서 노후를 보내실 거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시라면은 좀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연봉이랑도 관련이 있어요. 왜냐면 연봉이 지금 아주 높아요. 최대 tax 구간 22%거든요. 22% tax를 내고 있어요. Tax 혜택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분한테는 SRS를 하시는 게 나중에 withholding tax 내시는 것보다 더 많으실 수가 있어요. 그런 분은 하시면 좋죠. 근데 그게 아니고 연봉이 아주 많진 않으세요. 세금 혜택을 받으시는 게 나중에 withholding tax를 내시는 것보다 더 적을 수가 있어요. 그런 분한테는 굳이 시작을 안 하시는 게 좋을 수가 있죠.
SRS 같은 물론 좋은 정책이 많지만 이렇게 상담을 한번 받아보고 진행하시면 저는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 유튜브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셀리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영광이었습니다. <laughs>